Chapter fourteen Role Play, 영업점에 문의하기. 자, role play의 첫 번째, 콤보 첫 번째 문제는요. 어, 보통 영업점에게 문의를 하든지 아니면 지인과 계획을 잡는 건데요. 영업점에서 문의하는, 영업점에다 문의하는 게 나올 확률도 어, 삼십 퍼센트가 넘어가거든요. 그러니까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. 한 삼, 사십 퍼센트는 이게 나오기 때문에 음, 여기에 대한 학습을 같이 해보겠습니다. I'd like to ask you about 어, 나 이것에 대해서 물어보고 싶어요. 질문을 하고 싶습니다. I'd like to ask you about renting an Audi A seven. 자, 영업점에게 문의하는 거는요. 뭐 영화, 영화를 보고 싶어요. 그럼 극장에 문의하는 거고요. 콘서트장에서 어, 전화를 해서 콘서트 티켓 사는 거 문의하고, 레스토랑에 전화해서 어, 예약하는 거 이제 문의하고, 호텔에 전화해서 이 호텔이 어떤 곳인지 이제 문의하고, 차 렌트 하고 싶어요. 그러면 차 렌탈하는 그 회사에 전화해서 문의하는 이 기타 등등의 문제인데요. I'd like to ask you about renting an Audi A seven. 자, 차 렌트를 하면서 이렇게 자세하게 문의를 해주시는 게 뒤에 아, 말을 이어가기가 좀 무난하겠어요. 그 다음에 뭐 how much is it? 이렇게 물어보셔도 되고요. I'd like to ask you about the new Iron Man movie. 어, 아이언맨 새로 나온 거 있잖아요. 그거에 대해서 좀 문의를 드리려고 하는데요. 라고 시작을 하셔도 되겠어요. 만약에 콘서트라면 아, I'd like to ask you about 누구, 예, 비티에스 콘서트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자세하게 앞부분에서 얘기를 해주시면 뒷부분이 좀 편해지십니다. 만약에 식당에 예약을 하는 거면 I'd like to ask you about your new seafood menu라고 하셔도 되고, 아, 그런 식으로 해서 문의를 하는데 그 좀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주면서 문의를 하는 게 좋습니다. Can you 해줄 수 있겠어요? Can you deliver it today? 자, 상황이 어떤 거냐면요. 가구를 사고 싶어요. 그래가지고 가구점은 보통 가라고 하거든요. 전화를 하는 게 아니라 직접 여러분이 가셔가지고 집에다 놓을 가구를 하나 사는데 그 가구에 대해서 문의를 하는 거예요. 그럼 문의할 수- 세네 가지 질문을 하라고 하는데 그 중에 하나 질문이 오늘 배달해 줄 수 있나요? 가능하겠죠.
Can you give me front row seats? 자, 여러분들이 극장에서 영화를 보러 가고 싶어요. 그래가지고 극장에다 전화해서 티켓 사는 거에 대해서 문의를 하는데요. 좀 앞부분 자리 주실 수 있습니까? 라는 질문이 되겠죠. 혹은 can you로 시작되는 다른 말들은 음, can you give me a discount? 좀 어, 어떻게 할인해 줄 수 있나요? 라는 질문할 수가 있겠고요. 만약에 여러분이 집을 사야 돼요. 집을 구해야 되는 입장에서 부동산에 전화를 하는 상황이라면 Can you show me the apartment? 어, 그 아파트 좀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? Can you show me the apartment today? 오늘 그 아파트 보여주실 수 있습니까? 라고 물어보셔도 됩니다. 자, 챕터 십사 이번 유형은요. 공통적으로 영업점에 문의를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영업점이라는 게 그 사람들의 목표가 돈 버는 거잖아요. 그래서 돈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 매우 무난하거든요. 그래서 how much is it 하셔도 되고요. 앞부분에서 좀 디테일하게 얘기를 설명을 해주셨으면요. How much is it? 이라고 하셔도 되고요. How much is the rent for a week? 이런 식으로 얘기해 주셔도 되죠. 집을 구해야 되는 상황입니다. 여러분들 부동산에 전화를 하셔가지고 세네 가지 질문을 하셔야 되는데요. 그 질문 중에 하나가 어, 일주일 동안 렌트하는 거 얼마예요? 혹은 여러분 외국에 여행을 하시는데요. 그러면 차 렌트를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차 렌타, 렌트하는 데다가 전화를 해가지고 문의를 하십니다. 그러면 어, 그 렌트하는 거 얼마예요? 일주일 동안 렌트하면 얼마인가요? 물어보는 거 자연스럽겠죠. 그리고 여러분들이 집을 구해야 되는 상황에서요. 부동산에 전화를 해가지고 세네 가지 문의 전화를 해보래요. 질문을 해보라고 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어, 그 아파트 얼마예요? 어, 당연히 물어볼 수가 있겠죠.